모자 샀거든요. 하이스쿨 디스코에서 니트 모자 갖고 싶은 게 있어서 샀어요. 아마 하이스쿨 디스코 아시는 분이라면 이 모자 샀을 거라고 알 것 같은데, 아, 왜 꼴뚜기 핏이 나올 수도 있다고 한 게 왠지 알 것 같아요. 일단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마음에 들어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 이제 학교 갈 건데요. 오늘 제가 처음으로 차 가지고 가는 날이거든요. 아무도 안 태우고 혼자 주행해서 집 아파트 말고 다른 곳에 주차하는 것까지 오늘 캐스트 처음이에요. 너무 떨리는데 일단 그래서 진짜 지금 엄청 빨리 출발하려고요. 그냥 가서 주차 자리 없어서 당황하는 것보다 가서 대기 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일단 가봅니다. 화이팅!
여러분, 저 지금 학교 도착했는데 주차 어떻게 잘했어요. 생각보다. 생각보다 역시 사람 급하니까 어떻게, 어떻게든 되긴 되나 봐요. 그래서 비록 학교까지 삼십 분 일찍 왔지만 아, 좀 행복하네요. 아, 근데 이제 올라갈게요.
그 오늘 강의 하나도 안 들었어, 지아야? 뭐라 뭐라고?
여러분, 저 강의 다 듣고 이제 학교 갈 건데요. 오늘 엄청 춥대요. 그래서 오늘 온 몸을 니트로 덮어봤습니다. 갈게요. 아, 점점 탁해져. 어머, 어머, 어머. 개망했어요. 스쿠터 시동이 안 걸려서 아빠 오시기로 했어요. 개망했어요.
지금 두 시 십오 분인데 진짜 너무 졸려요. 오늘 학교 갔다 와서 원래 제가 잠이 많아가지고 저 바로 자야 되거든요. 근데 오늘 못 자가지고 지금 몇 시간째 깨 있는 거야? 지금 거의 열여덟 시간째 깨 있... 맞나? 열여덟 시간째 깨 있어요. 미쳤나봐. 그래서 일단 자도록 할게요. 보이시나? 아직 일곱 시 안 됐어요. 여러분, 저 나가요. 시험 보러 가요. 조금 토할 것 같아요. 오늘 그냥 오늘 단정해 보여야 돼서 떡고 입고 나갑니다. 안녕. 여러분, 저 지금 집에 왔고요. 어, 오늘 정맥주사 시험 봤는데 시험 후기는 어, 똥 덜 싼 느낌이다. 그리고 시간 안엔 들어왔지만 뭔가 어딘가 찝찝한 느낌? 뭔가 잘 봤다고 할 수 없어요. 뭔가 연습한 거에 비해 아, 왜 이렇게 실전에 약하지?
지금 두 시 십 분이에요. 저 공부하다가 너무 피곤한데 할 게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그냥 두 시간 자고 일어나서 한번 풀로 달릴 수 있을 때까지 달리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일어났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공부할게요. 다시.